이 깊고 어두운 밤, 저는 제 죄를 고백하려 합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은 제가 남편을 배신했다고, 병상에 누운 지아비를 두고 다른 사내에게 마음을 주었다고 혀를 차며 손가락질 하시겠지요. 네, 맞습니다. 저는 용서받지 못할 선을 넘었고 그 죄의 무게는 지금도 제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육체의 배신이 제가 저지른 가장 끔찍한 일이었다면 차라리 지금 이렇게 뼛속까지 시린 공포를 느끼지는 않을 겁니다. 그건 시작에 불과했으니까요. 제가 저지른 진짜 실수는 한순간의 외로움과 약해진 마음의 틈으로 절대 들여서는 안 될 것을 이 집 안으로 끌어들였다는 겁니다. 남편을 배신한 것은 제 육체였지만 제가 저지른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은 제 영혼과 이 가정의 모든 것을 남김없이 파괴해버렸습니다. 그날 저는 단순한 죄인이 아니라 악마에게 기꺼이 문을 열어준 공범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젠 꿈결처럼 아득하게만 느껴집니다. 우리의 수십 번째 결혼기념일이었죠. 남편은 제 거칠어진 손을 붙잡고 말했어요. 여보, 당신 이 손 좀 봐. 나랑 우리 애들 건사하느라 얼마나 고생했어. 이제부터 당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할게. 내가 돈 많이 벌어서 평생 당신의 손발이 되어줄 테니 당신은 그저 여왕처럼 앉아서 누리기만 해. 약속해. 저는 바보 같은 소리도 참 잘한다며 그의 가슴을 툭 쳤지만 입가에 번지는 미소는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 가장 든든한 내 편. 저는 그 말이 영원히 깨지지 않을 단단한 약속이라 믿었습니다. 그 사람의 따뜻한 눈빛 속에서 우리의 황혼은 분명 장밋빛으로 가득할 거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영원이란 건 끔찍할 만큼 짧더군요. 눈을 떴을 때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장밋빛 노을이 아니라 차갑고 하얀 병원 천장이었습니다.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와 감정 없는 기계음 소리만이 귓가를 채웠죠. 그리고 제 손발이 되어주겠다던 그 사람은 침대 위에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한 채 텅 빈 눈으로 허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토록 달콤했던 그의 약속은 이제 저를 그의 곁에 영원히 올가매는 세상 가장 잔인한 저주가 되어버렸습니다. 저의 하루는 알람 소리가 아니라 남편의 목에 걸린 가래를 뽑아내는 기계의 날카로운 쇳소리와 함께 시작됩니다. 컥, 컥. 제 심장이 내려앉는 소리인지 남편이 힘겹게 숨을 내뱉는 소리인지 이제는 구분조차 되지 않습니다. 집 안에는 사람 사는 냄새 대신 지독한 약 냄새와 소독약 그리고 희미한 오물이 뒤섞인 냄새가 벽지처럼 스며들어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남편의 기저귀를 갈고 콧줄을 통해 미음을 흘려 넣습니다. 그리고 2시간에 한 번씩 뼈만 앙상하게 남은 그의 몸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돌려 눕힙니다. 그 사람의 앙상한 등을 돌려 눕힐 때마다 저는 죄인이 됩니다. 살이 썩어 들어가지 않도록 욕창이 생긴 곳을 소독하고 약을 바를 때, 붉게 문드러진 그의 살을 맨손으로 만질 때마다 한때 저를 그토록 뜨겁게 안아주었던 이 남자의 몸이 이렇게 망가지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 한다는 사실에 숨이 턱 막힙니다. 하지만 이 모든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저를 미치게 만드는 것은 이 집을 가득 채운 숨 막히는 침묵입니다. 예전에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시장에서 누굴 만났는지 제잘거리던 제 목소리는 이제 아무런 대답 없는 벽을 향한 공허한 메아리가 되었습니다. 그저 멍하니 허공을 보는 남편의 텅 빈 눈동자를 마주할 때면 저는 이 세상에 오직 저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끔찍한 고독감에 질식할 것만 같습니다. 똑딱, 똑딱. 거실의 낡은 시계는 쉬지 않고 흘러갑니다. 저 시계는 시간이 아니라 제 삶이 갉아먹히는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창밖의 세상은 여전히 분주하게 돌아가는데 저와 남편의 시간은 이 침대 위에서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이것도 살아있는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지옥 같은 일상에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긴 건 새로운 물리치료사가 저희 집을 방문하면서부터였습니다. 이전 분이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어 보건소에서 새로 연결해준 젊고 단단해 보이는 사람이었죠. 박 선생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늘 정해진 시간에 와서 묵묵히 남편의 굳어버린 팔과 다리를 주무르고 관절이 더 이상 굳지 않도록 굽혔다 펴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이전 사람들과 똑같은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시선은 단순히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에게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종 방 안의 무거운 공기를, 그리고 그 공기 속에서 희미하게 숨만 쉬며 앉아있는 저를 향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추운 날이었습니다. 그가 평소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 손에 종이컵 두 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자신을 위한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아무 말 없이 제게 건넸습니다. 밖이 많이 춥네요. 따뜻한 거라도 한잔 하세요, 어머님. 따뜻한 믹스커피였습니다. 그 뜨거운 온기가 얼음장 같던 제 손으로 번져나가는 순간 저는 하마터면 그 컵을 놓칠 뻔했습니다. 이게 얼마 만에 마셔보는 나 자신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오직 저를 위해 타준 커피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고맙다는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아이처럼 컵만 꼭 쥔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무심한 듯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어머니, 머리 자르셨네요. 훨씬 보기 좋습니다. 깔끔하고. 저는 순간 숨을 멈췄습니다. 몇 달 만에, 아니 몇 년 만에 스스로를 위해 했던 유일한 일이었습니다. 썩어가는 남편의 몸을 돌보는 제 모습이 너무 처참해서, 거울 속에 저를 더는 견딜 수가 없어서 미친 사람처럼 뛰쳐나가 아무 미용실에나 들어가 잘라버린 머리였습니다. 다녀와서도 아무도 알아봐 주지 않았고 저 자신조차 그 사실을 잊고 있었는데 이 남자가, 이 낯선 남자가 그걸 알아봐 준 겁니다. 남편의 아내, 환자의 보호자가 아닌 그저 한 사람으로서의 제 작은 변화를, 내가 아직 여자라는 사실을, 나라는 존재가 이 공간에 있다는 사실을 그가 처음으로 알아봐 준 겁니다. 치료가 끝나고 그가 돌아가기 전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며 마지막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어머니, 식사는 하셨어요? 아무리 바빠도 끼니는 거르지 마세요. 어머님이 쓰러지시면 아버님은 누가 돌봅니까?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의례적인 인사, 환자 보호자를 향한 당연한 당부일 뿐인데 왜 저는 그 한마디에 꽁꽁 얼어붙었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을까요? 그날 이후 저는 그가 오는 시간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발소리를, 그의 목소리를, 그리고 오직 저를 향한 그 짧은 몇 마디의 안부를. 죽어있던 제 마음 한구석에서 아주 작고 희미하지만 분명한 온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독초의 씨앗인 줄도 모르고 그 온기를 필사적으로 끌어모으고 있었습니다. 그가 오는 날은 잿빛이던 제 하루에 유일하게 색이 들어오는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커피 한 잔의 온기, 무심한 칭찬 한마디가 전부였지만 그 작은 온기는 제 안에 단단했던 얼음벽을 서서히 녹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몸이 청은망은이었습니다. 밤새 남편이 기침을 해대는 통에 한숨도 자지 못했고 아침에는 미음을 넘기다 사레가 들려 한바탕 난리를 치른 뒤였습니다. 온몸에 피가 전부 마르고 뼈만 남은 것 같은 그런 피로감이 저를 덮쳤습니다. 박 선생이 남편의 다리를 주무르는 동안 저는 저도 모르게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후. 그는 하던 일을 멈추고 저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나지막이 물었죠. 많이 힘드시죠? 그 한마디에 지난 몇 년간 억지로 눌러왔던 모든 감정의 둑이 터져버렸습니다.
저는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왜 우는지 무엇이 서러운지 설명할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냥 너무 힘들다고, 이젠 정말 다 그만두고 싶다고 횡설수설하며 울부짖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았으면 당황해서 저를 말리거나 어설픈 위로를 건넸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그저 제가 울음을 그칠 때까지 아무 말 없이 기다려 주었습니다. 제 울음소리가 잦아들자 그는 찻장에서 휴지를 뽑아 제게 건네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 마음 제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희 어머니도 몇 년을 앓다가 돌아가셨거든요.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제가 모셨습니다. 처음엔 저도 아들이니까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끝이 보이지 않는 간병은 사람을 정말 미치게 만들더군요. 하루에도 12번씩 어머니의 대소변을 받아내고 밤새 끙끙 앓는 소리를 들으며 뜬 눈으로 밤을 새우다 보면 저도 모르게 화가 치밀어 오르더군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하나, 왜 어머니는 나아지지 않나. 그런 못된 생각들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처럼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제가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괴물 같은 제 속마음을 그가 대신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아주 가끔씩, 정말 아주 가끔씩 이 모든 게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하는 끔찍한 생각이 스쳐 지나갈 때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사람이 아닌 짐승처럼 느껴졌어요. 어떻게 아픈 어머니를 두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나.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고 혐오스러웠습니다. 저는 흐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바로 그거였어요. 제가 매일 밤 스스로를 저주하며 삼켜야 했던 바로 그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괴물이 아니에요. 나쁜 사람도 아니고요. 그저 너무 오래 혼자서 모든 걸 짊어지고 계셨을 뿐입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됐을 겁니다. 그 순간 저는 제 영혼의 가장 깊고 어두운 비밀을 이해해주는 단 한 사람을 만났다는 강렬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남편도 자식들도 알아주지 못했던 제 고통을 이 남자는 온전히 이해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물리치료사가 아니었습니다. 이 지옥 속에서 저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동지이자 제 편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 영혼의 유일한 구원자를 만났다고 그렇게 굳게 믿어버렸습니다. 그가 제 속을 알아준 그날 이후 우리 사이의 공기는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이전까지는 그가 환자의 보호자를 대하는 연민과 동정이었다면 이제는 한 여자를 향한 시선이 섞여 있다는 것을 애써 외면하려 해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의 다리를 주무르면서도 그의 눈은 어느새 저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위로와 함께 제가 감히 해석해서는 안 될 어떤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시선을 느낄 때마다 저는 황급히 고개를 돌렸지만 등 뒤에 꽂히는 뜨거운 시선에 심장이 멋대로 두근거렸습니다. 그리고 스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남편의 베개를 고쳐주려고 허리를 숙였을 때 그가 동시에 수건을 집으려 손을 뻗었습니다. 스륵. 그의 손등이 제 손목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아주 잠깐의 접촉이었지만 마치 전기가 오른 듯 찌릿하는 감각에 저도 모르게 숨을 멈췄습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은 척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조금 낮게 잠겨 있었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컵을 들고 부엌으로 향하다 발을 헛디뎠을 때였습니다. 비틀거리는 제 팔을 그가 단단하게 붙잡아 주었습니다. 문제는 제가 균형을 잡은 뒤에도 그의 손이 제 팔을 놓지 않았다는 겁니다. 1초, 2초. 그의 천이 옷 위로 선명하게 느껴지는 그 짧은 시간이 제게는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안 돼, 이러면 안 돼. 하지만 제 몸은 지난 몇 년간 잊고 살았던, 아니 죽은 줄 알았던 여자로서의 감각이 되살아나는 것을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의 단단한 팔, 낮은 목소리, 그리고 나를 향한 뜨거운 시선. 방 안의 공기는 마치 끈적한 꿀처럼 무겁고 진득해졌습니다. 침대 위 남편의 거친 숨소리와 거실의 시계 초침 소리만이 유일하게 현실을 일깨워 주었지만 저와 그 사람 사이에는 이미 말없는 말들이 위험하게 오가고 있었습니다. 죄책감이 파도처럼 밀려왔지만 동시에 이 끔찍한 긴장감과 설렘을 기다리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가 돌아가는 현관에서 좁은 복도를 스쳐 지나가며 그의 팔이 제 어깨를 온전히 스쳤을 때 저는 다음 주 그가 올 시간이 되기만을 미친 듯이 기다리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향해 한 걸음씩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마치 세상의 모든 슬픔을 한데 모아 쏟아붓는 것처럼 비가 내렸습니다. 밤새 남편이 경기를 일으켰습니다. 하얗게 질려 사시나무처럼 떨며 가쁜 숨을 몰아쉬는 남편의 곁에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무력감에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119를 부르고 응급처치를 하고 날이 밝아 겨우 안정을 찾았을 때 제 정신과 육체는 이미 너덜너덜한 넝마 조각이 되어 있었습니다.
오후에 그가 왔을 때 제 몰골은 아마 귀신과도 같았을 겁니다. 그는 묵묵히 치료를 마친 뒤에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구준비가 그칠 때까지 잠시만 더 있다 가겠다며 그는 제 곁에 앉아 따뜻한 차를 건넸습니다. 어머님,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오늘은 정말 힘든 하루셨나 봅니다. 그의 낮은 목소리가 빗소리를 뚫고 제 귓가에 스며드는 순간 저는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괜찮은 척, 강한 척 붙들고 있던 마지막 이성의 끈이 툭 하고 끊어져 버렸습니다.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이젠 정말 죽고 싶어요. 저는 그의 앞에서 통곡했습니다. 그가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의 품은 단단하고 따뜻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그 누구에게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살아있는 사람의 온기였습니다. 저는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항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끔찍한 현실에서 단 1초라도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이 지독한 외로움과 고통을 잠시라도 잊게 해줄 무언가에 필사적으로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정확히 그 순간이었습니다. 거실 벽에 걸려있던 남편이 결혼 선물로 사준 낡은 괴종시계가, 언제나처럼 묵묵히 제 시간을 새기던 그 시계가 똑, 딱 마지막 소리를 끝으로 움직임을 멈췄습니다. 방 안의 모든 소리를 집어삼키는 침묵 속에서 저와 그는 얼어붙은 채 시계만 바라보았습니다. 금빛 시계추가 허공 한가운데에 미동도 없이 멈춰 서 있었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끝났구나. 아니, 내가 내 손으로 끝내버렸구나. 그 서늘한 깨달음이 온몸을 관통하는 순간 저는 그를 밀쳐내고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제 입에서 터져 나온 것은 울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망쳐버린 죄인의 용서받지 못할 영혼이 내지르는 비명이었습니다. 바닥에 무너져 저는 그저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멈춰버린 시계는 마치 제 심장 같았고 제 손으로 모든 것을 끝장내버렸다는 죄책감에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손이 제 어깨를 부드럽게 감쌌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괜찮아요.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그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저를 이해해 주었던, 저를 위로해 주었던 바로 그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그 온기에 기대어 마지막 남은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가 저를 일으켜 세우고 마치 소중한 것을 다루듯 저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제 귓가에 아주 가깝게 입술을 가져왔습니다. 속삭이는 그의 목소리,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온기라고는 조금도 없는 얼음장처럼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 다들 당신이랑 똑같은 반응이더군. 정말 지겹게도. 네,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뇌가 그의 말을 이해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제가 잘못 들은 거라고, 이 끔찍한 죄책감이 만들어낸 환청일 거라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제가 알던 그 다정한 미소 대신 세상 모든 것을 비웃는 듯한 역겨운 냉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가 저를 살짝 밀어내고 제 꼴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야기요? 하, 그런 게 있을 리가. 그거 꽤 잘 먹히는 레퍼토리거든요. 남편 병수발에 지쳐서 눈 돌아간 여자들한테는 특히나. 쿵, 심장이 바닥 가장 깊은 곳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 같은 여자들 한두 명인 줄 압니까? 외롭고 지치고 누구든 자기 편이 되어주길 바라는 가여운 여자들. 힘드시죠? 이 한마디면 다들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몰라. 머리 자른 거 알아봐주고 커피 한 잔 건네주면 금방 눈빛이 달라지지. 마치 사막에서 물이라도 발견한 사람처럼. 그의 말이 칼이 되어 제 심장을 난도질했습니다. 커피, 머리카락, 어머니 이야기, 그의 위로, 그의 눈빛. 그 모든 것이 저를 낚기 위한 정교하게 짜인 대본이었습니다. 나의 고통은 그의 유희였고, 나의 절망은 그의 사냥감이었으며, 나의 외로움은 그의 먹잇감이었습니다. 죄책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를 채운 것은 온몸의 피가 역류하는 듯한 끔찍한 혐오감과 제 자신이 더럽혀졌다는 참을 수 없는 수치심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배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악마의 더러운 유희에 놀아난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가련한 장난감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울지 않습니다. 죄책감이라는 감정조차 제게는 사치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저지른 가장 큰 죄는 남편을 향한 믿음을 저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 안에 마지막 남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스스로 내던져 버린 것입니다. 외로움과 힘듦을 핑계로 구원자처럼 보이는 악마에게 기꺼이 영혼을 팔아넘긴 죄. 저는 그날 이후 완벽한 가면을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둥라이. 그리고 가장 끔찍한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는 지금도 매일 이곳에 옵니다. 정해진 시간에 벨을 누르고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현관으로 들어섭니다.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어머니, 밤새 별일 없으셨죠? 라고 묻습니다. 저는 대답합니다. 네, 박 선생님, 덕분에요. 라고. 저는 그를 향해 웃어야만 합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누워있는 남편의 바로 앞에서 제 영혼을 짓밟은 그 악마와 아무렇지 않은 듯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이 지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불행과 비극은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때로 가장 무서운 악마는 가장 다정한 구원자의 얼굴을 하고 찾아옵니다.
혹시 당신도 누군가의 이유 없는 친절에 모든 경계를 허물어버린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저와 같은 또 다른 실수를 막는 경고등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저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다른 이야기에도 귀 기울여 주십시오. 털어놓는 모든 이야기는 우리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테니까요.